이번 시간에 함께할 패키지는 비쥬 핀쿠션 패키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패키지에서는 자, 장미꽃이 있는데요. 장미꽃은 불리언 스티치, 그리고 여기 작은 동그라미 부분은 French knot stitch, 그리고 줄기는 outline stitch, 그리고 이 작은 나뭇잎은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뭇잎 부분의 줄기 부분은 백 스티치입니다. 자, 먼저 어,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는 부분의 줄기인 줄기 outline stitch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줄기 부분은 일 번과 이 번 색상 두 가지가 사용되고요. 자, 두, 두 가닥으로 outline stitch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쪽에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outline stitch는 어, 도안의 끝부분에서 먼저 시작을 하고요. 자, 다음은 실은 한쪽 방향으로 둔 다음에 한 땀을 띄워서 다시 내려가는데 실을 다 당기지는 말고요. 자, 어느 정도 두고 난 다음에 다시 안쪽 반땀 간격으로 이렇게 다시 올려서 자, 나머지 남아있는 이 실 부분을 모두 당겨 주시고요. 다음은 처음과 같은 방향으로 실을 두고 이번에는 이 나와 있는 실 여기서 한 땀 간격을 띄워서 다시 내려가고 첫 번째 땀 끝나는 부분으로 다시 올려주면 됩니다. 이 부분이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이 실의 음, 반 정도 되는 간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서 모두 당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큰 동그라미와 작은 동그라미 사이에 줄기 부분을 완성해 주시고요. 지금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는 지금 여기 아래쪽, 그러니까 여기가 위쪽이면 반대편에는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냥 연결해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음, 둥글게 줄기 부분이 있고 지금 옆으로 어, 작은 나뭇잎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줄기 부분은 백스티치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백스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어, 시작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한 땀 띄워서 이렇게 나와주고요. 어, 지금 하는 실도 이제 마찬가지로 두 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땀 띄워서 나오고 다시 처음 부분으로 들어가고요. 한 땀 띄워서 나와서 첫 번째 땀 끝나는 부분으로 다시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렇게 줄기 부분을 백스티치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백스티치로 완성해 주고요. 지금 나뭇잎은 어, 두 가닥으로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줄기 부분 쪽에서 먼저 시작을 하고 어, 나뭇잎 부분으로 이렇게 실을 둔 다음에 바로 옆으로, 그러니까 지금 나온 부분의 바로 옆쪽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서 아래쪽으로 어느 정도 빼주고 난 다음에 나뭇잎의 끝쪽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이 나와서 당길 때에도 줄기 쪽으로 당기지 않고 나뭇잎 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 바깥쪽으로 다시 넣어서 이 동그란 나뭇잎 모양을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항상 할 때는 이 줄기 쪽에서 먼저 나오고 나뭇잎 쪽으로 실을 올려서 둔 다음에 바로 옆으로 넣어서 꽃잎의 끝쪽에 중간 부분으로 나와서 자, 바깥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자, 여기에 나오는 모든 나뭇잎은 다 모두 같은 방법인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꽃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꽃, 큰 꽃이 있는데 작은 꽃은 오 번 색상 여섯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를 하시면 되고요. 자, 큰 꽃은 불리언 스티치를 합니다. 자, 일단 먼저 작은 꽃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어, French knot stitch를 하실 때 지금 여기 딱 도안선대로 하시면은 꽃이, 어, 좀 더 커지기 때문에 조금 안쪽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먼저 실을 빼내고요. 왼쪽 손으로 이렇게 이 실 부분을 잡고요. 그 다음에 바늘은 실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느슨하게 감지 말고 이렇게 딱 당겨서 두 번 감고 바로 옆쪽으로 넣어서 바늘은 원단과 수직이 되게 세워준 다음에 실을 당겨서 이 감겨 있는 부분을 원단 쪽으로 붙여주고, 다음은 바늘을 아래쪽으로 빼내서 이렇게 French knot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그러니까 가장자리부터 하되 조금 안쪽에 이렇게 해주셔야지, 어, 완성되었을 때 이 동그라미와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안쪽에서 이렇게 수를 놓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은 꽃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이번엔 옆쪽에 장미꽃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미꽃은 삼 번 색상과 사 번 색상을 사용해서 이제 수를 놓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이 부분은 어, 조금 더 진한 핑크색인 삼 번 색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어, 안쪽에 이렇게 십일자 모양으로 불리언 스티치를 해주고 바깥쪽에, 어, 꽃잎들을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십일자 모양을 수성펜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이쪽에서 먼저 나와서 아래쪽으로 들어가지고 다시 처음에 나왔던 이 부분으로 바늘을 올려서 자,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위쪽에 올라와 있는 바늘 부분 뒤쪽으로 이렇게 어, 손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지지를 해주면서 시계 방향으로 여덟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여덟 번 정도를 어, 돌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너무 차이가 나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너무 많이 감아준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길이를 확인하시면서 어, 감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정도의 길이에서는 제가 여섯 번을 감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 감아 있는 부분을 어, 딱 잡아주시고 바늘을 위쪽으로 빼주세요. 이제 바늘이 잘 안 빠지게 되는 경우에는 어, 오른쪽 왼쪽 이렇게 시계 방향과 반대 방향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같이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쭉 다 빼주세요. 자, 위로 다 빼고 다음은 이 실을 아래쪽으로 내린 다음에 이 부분을 음, 잡아서 다시 이 나머지 이 부분도 다 모두 다 당겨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어, 위쪽은 좀 이렇게 굵게 되어 있고 아래쪽은 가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살살 말아 주시면서 굵게 되어 있는 부분은 조금 말아 주고요. 자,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모두 다 이렇게 당겨서 원단으로 이렇게 붙을 수 있도록 해서 다시 이 부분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음, 이렇게 일자 모양인데 이렇게 옆으로 했을 때는 약간 둥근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음, 좀 길이보다 많이 감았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여섯 번 감지 않고 다음 다섯 번 한번 감아 볼게요. 자, 나올 때는 십일자 모양이 도안이 떨어져 있어도 자수 수놓을 때는 딱 붙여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만 감습니다. 자, 뺄 때 지금 아래쪽에 잡고 있는 이 손과 두 손을 같이 이렇게 돌려주, 돌려주면서 바늘을 빼내주세요. 자, 위쪽으로 다 당겼으면 다시 아래쪽으로 이렇게 실을 살짝 당겨, 당겨주고, 자, 이 부분을 잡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아래쪽에 바늘을 넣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바깥쪽에 꽃잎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도안이 동그랗게 있는데 이 도안선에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은 지금 안쪽에, 어, 했던 이 불리언 스티치와 딱 붙는 곳에 이 정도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줍니다. 자, 다음은 바늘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고요. 자, 열 번 감았습니다. 열 번에서 열한 번, 열한 번 정도 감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음, 실이 여섯 가닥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렇게 지금, 어, 바늘이 잘 빠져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조금 굵은 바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꽃잎을 할 때는 자, 이번 장미꽃은 좀 많이 겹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여기서 여기까지 꽃잎의 중간 정도 되는 부분에서 시작을 하고 다시 이쪽에 여기서 처음 나온 부분까지 바늘을 꽂아서 자, 열한 번 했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쪽이 너무 굵게 나왔을 경우에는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아서 자, 균일하게 만든 다음에 자, 이렇게 당겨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지금은 바깥에 꽃잎 두 장을 했는데 자, 총 다섯 장이 될 수 있도록 하고 마지막에 하실 때는 여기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꽃잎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안쪽에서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술을 다 놓아 보았고요. 다음은 핀쿠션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쿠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이 이렇게 두 선이 있는데요. 안쪽은 박음선, 바깥쪽은 재단선으로 먼저 재단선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아래쪽에 겉과 위쪽의 겉을 서로 마주보게 자, 포개어 주고요. 이렇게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줍니다. 자, 다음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솜이 들어갈 부분 창구멍을 두고 난 다음에 박음선 부분을 홈질로 바느질을 해 주어야 됩니다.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홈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박음선을 모두 바느질을 해준 다음에는요, 지금 바깥쪽에 동그라미 모양인데 이 부분에 박음선을 따라서 바느질을 다 해준 다음에 곡선을 자연스럽게, 어, 곡선이 나오게끔 이렇게 가위질을 조금씩 해주시면 됩니다. 다 해주셨으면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서 겉쪽이 바깥쪽으로 보일 수 있도록 뒤집어 주세요. 자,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에는 안쪽에 솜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솜은 구름솜도 있고 방울솜도 있는데, 어, 두 가지 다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창구멍을 통해서 안쪽으로 솜을 다 넣고 난 후에는, 어, 이렇게 바느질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은 공그르기로 이렇게 붙여 주어야 되는데요. 자, 먼저 공그르기를 하실 때에는 여기에 완성선과 이쪽에 완성선을 딱 맞게 해서 바느질을 해주면 되는데요. 자, 먼저, 어, 지금 바느질 되어 있지 않는 부분보다는 조금 안쪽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안쪽에 영 점 오나 영 점 칠 정도 되는, 어, 그 안쪽에서 이렇게 나와, 어, 실이 나오고요. 다음은 자, 완성선과 완성선을 손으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어, 아래쪽, 여기가 아래쪽 원단이고 이쪽이 위쪽 원단이라고 하면 아래쪽 원단을 영 점 일 정도 그렇게 일 밀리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이렇게, 어, 원단 재단선 부분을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위쪽 원단, 그렇게 자수가 놓여져 있는 원단을, 어, 일 밀리미터 최대한 이렇게 좁게 해서 이 완성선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 원단과 위쪽 원단을, 음, 번갈아 가면서 일 밀리미터씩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공부르기를 다 해주셨으면 이 중간 부분에, 어, 중앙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자, 중간으로, 중간으로 이렇게 실을 내려서 다시 이렇게 실을 올려주고요. 이 부분에는 구성품 안에 있는 이 진주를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 볼 텐데요. 하기 전에 이렇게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다시 올라온 상태에서 안쪽 부분에 그냥 이렇게 둥근 상태에서 다는 것보다 이렇게 밑으로 힘을 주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예쁘기 때문에 먼저 이 작업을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반대편은 짧게 끊고 진주를 통과를 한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 주세요. 자, 이때 이 중간 부분이 조금 더 이렇게 푹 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은 좀 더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힘을 줘서 꼭 이렇게 꼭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뒤쪽 부분을 묶고 나머지 실은 그냥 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뒤쪽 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고 위에는 이렇게 진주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쥬 핀쿠션을 완성하였습니다.